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351면에 있는 빌레몬서 1장 15절부터 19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며 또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다 지나갑니다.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연단되고 또한 우리가 단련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모든 시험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의 권세, 그리고 우리가 한 분만 의지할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빌레몬서 1장 15절 말씀에 보면은 잠시 그리고 또한 영원히 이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 속에서 우리는 대조를 이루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없으신데 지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이 오네시모가 어떤 돈을 훔치거나 아니면 잘못을 하고 나로부터 떠나갔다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기를 그 떠나간 것은 잠시 떠난 것이다. 물론 뭐 잠시 떠났겠어요. 오네시모가 뭐 돈을 훔쳐서 가면은 제가 잠시 떠났다 오겠습니다, 뭐 이런 마음으로 갔겠냐고요. 아예 안 볼 생각으로 간 거죠. 왜냐하면 잡히면 죽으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에게 오네시모가 영원히 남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가운데 사도 바울이 잠시 떠났다고 하면서 오네시모를 변론하고 오네시모의 처지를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할 때 그 가운데는 사도 바울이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이 가운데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그 가운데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빠뜨리려고 하고 또 우리를 괴롭혀서 하나님이 그거로 통해서 기뻐하시려고 하겠어요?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더 든든히 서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박고 살기 위해서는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이걸로 인해서, 이 병마로 인해서, 이 시험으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넘어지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이 연단되어지고 훈련되는 것을 거부하기 때문에. 군대에서도 훈련병이 그 훈련을 마치지 않으면 자대 배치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총을 쏘는 훈련, 그리고 지도를 보는 훈련, 또 전투할 때 각개 전투로 우리가 고지를 점령하는 그런 훈련들이 되지 않으면은 금방 그냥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맥도 못 춘다는 거죠. 그런 훈련이 없으면은 나가서 싸워봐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과정도 주시는 거예요. 또 그 가운데 우리를 단련시키시는 거예요. 그래봤자 뭐 병 들어봤자 뭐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나요, 이 땅에서? 그럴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라는 거예요, 잠시. 예? 우리가 영원한 것을 쫓아가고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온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오네시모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그리고 잘못을 하였지만은 오네시모가 회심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줬던 이 편지를 가지고 간 오네시모를 용서해라. 왜냐하면 너의 곁에서 영원한 그런 관계 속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 영원한 삶을 위해서 잠시 떠났던 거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빌레몬에게 너가 용서하길 바란다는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이 노예와 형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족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우리가 여기 말씀에 보면은 종과 그리고 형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서로 간에 대조가 되죠. 이 종과 너에게는 오네시모가 노예였지만 이제는 노예가 아니라 형제다. 나에게 있어서 형제이기 때문에 빌레몬 너가 나와의 형제고 또한 오네시모와 빌레몬 너 자신에게도 형제로 대하라는 거죠. 이 형제로 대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주 안에서 우리는 다 동등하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동등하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로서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고 아껴야 된다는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단어 속에서 말리스타라는 거 최상급을 쓴 거예요. 이 최상급이란 단어 이 의미를 쓴 이유는 뭐냐면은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특별히 사랑스럽고 그리고 지금은 내가 사랑하는 형제라는 거죠. 이 오네시모가 그전에는 노예였고 그전에는 너의 종이었지만은 지금은 특별한 나의 형제 관계라는 거예요. 형제 관계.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오네시모가 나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동역자이고 또한 복음을 위해서 같이 헌신하고 있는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노예와 형제의 차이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께 특별한가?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믿음의 사람들, 성도를 존재케 하는 목적이 뭐겠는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예배하는 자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우리가 아이고 아이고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런 어려움 당했지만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바보 같은 짓 같고 세상 사람 보이지 않는 하나님한테 그래봐야 뭔 소용이 있냐고 하지만은 경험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리고 체험이 있는 분들은 우리가 그 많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 나왔는지, 그 상황 가운데서는 정말 도저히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죠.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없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왔던 그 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도 오죽하면은 내가 이 상황을 모면하게 해주는 존재에게 내 모든 삶의 삶과 육신과 영혼까지도 팔고 싶다라는 그런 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다니까요. 얼마나 불손한 그런 생각이에요. 얼마나 믿음 없는 그런 생각들이었는지. 제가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 붙들게 됐을 때 제가 그렇게 제가 마음 먹었던 것이 얼마나 부끄럽고 회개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예? 저도 그냥 우리 그냥 찬양만 하면 눈물이 나고 그냥, 예? 그리고 하나님 생각만 하면 그냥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상황을 벗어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뭘로? 기도하며 하나님 의지했을 때 그 상황이 벗어지더라니까요. 저는 죽어야지 벗어지는 줄 알았어요. 죽어야지 이것이 해결되는 줄 알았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두 달 만에 그것이 풀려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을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한 분 한 분이. 그런데 우리는 얼만큼 특별하게 행동하고 얼마나 특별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특별한 존재는 특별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아서는 특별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과일을 고를 때, 사과를 고를 때 흠이 있나 없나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아닌가요? 저만 그러나요? 이게 사과를 볼 때 맛있어 보이는 것, 맛있음의 특징이 있어요. 사과, 수박, 참외 다 그 특징이 있어요. 모르시면 다음에 저한테 오세요. 제가 맛있는 과일을 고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2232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는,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을 특별한 것을 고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맛있는 걸 고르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을 우리가 먹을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수박을 먹는데 이게 무맛인지 이것이 설탕이 빠진 어떤 수박인지 이렇게 생각될 때 그 마음에 우리가 상실감이 오잖아요. 돈도 아깝고 내가 과일 살려고 거기까지 갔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특별한 존재가 오네시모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대로 우리가 사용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채권과 채무가 나옵니다. 19절 말씀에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채권자와 채무자는 잘 아시죠? 우리가 채무자는 우리가 갚아야 되는 의무가 있는 사람이고 채권자는 또 돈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 아니겠어요? 빚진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가 너에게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너에게 빚이 있다. 너의 돈을 훔쳐갔기 때문에 그 돈을 갚아야 되는 의무가 있다. 그런데 너도 내게 빚진 것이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있는 건가? 이 빚진 것이 뭐냐면 나로 인하여 너가 복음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빚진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너의 그 빚을 내가 말하지 않겠다. 말하지 않지만 너가 그 빚은 알아달라는 거죠. 예? 우리가 빚쟁이 이렇게 돈 갚아야 될 사람이 오잖아요. 아이고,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냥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그 얼굴을 딱 보면 못 봤을 것 같다 생각하면 피해가요. 왜냐하면 돈 달라고 그럴까 봐. 예? 가끔 저도 이제 우리 한순희 선생님한테 돈 빌려달라고 그럴 때 저는 그래서 제가 이제 즉각 즉각 이렇게 보내주고 그래요. 예? 아, 제가 보내는 건 아니죠. 와이프한테 얘기해서 나 이거 돈 빌렸는데 그러면 아내가 이렇게 탁 송금해주고, 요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순희 전도사님한테 얼굴을 치켜들고 이렇게 뻣뻣이 내가 다니지, 만일에 그 갚을 돈이 없다면은 항상 이렇게 숙이고 다녀야죠. 아이고, 그냥 한순희 전도사님 저기서 오네 그러면서 이제 피해 다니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빚진 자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빌레몬은 잊지 않아요. 왜냐하면 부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빚졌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너가 그 복음으로 빚진 자이다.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빚을 탕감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고 갚아야 된다는 거죠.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게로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돈을 훔쳐간 그 훔친 이야기를 하면서 나에게 내가 그것을 갚겠다. 나에게 회개를 그거를 장부를 나에게 내밀어라. 이 이야기를 빌레몬에게 하는 거죠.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바울이 아니 무슨 돈이 있어서 나에게 갚겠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아요? 빌레몬이 그 편지를 받고 아니 지금 감옥에서 그 옥살이 하는 사람이 무슨 빚을 갚는다고 그러는 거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이 복음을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모습을 통해서 너는 뭘 하고 있었냐, 너도 나에게 빚진 것 그걸 갚기 위해서는 내가 갚아주겠다. 이 이야기 속에서 그것을 뭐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진정으로 내가 오네시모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갚아주겠다, 내가 언젠가는 갚아주겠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예? 사도 바울이 끝까지 오네시모의 사랑을 드러내며 내가 갚아주겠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남을 위해서 아낌없이 주는 것이 위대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베푸는 것이 그 진정한 사랑의 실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보면은 우리의 교제가 있어요. 교제가 서로 나누고 또 같이 밥을 해서 김권사 빨리 와서 나랑 같이 밥 먹어 이러면서 이야기할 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요즘은 그런 교제가 없잖아요. 저도 우리 여전도에서 어디 가면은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냥 같이 차 타고 어디를 가거나 그리고 또 어디 가서 식사를 하거나 이럴 때 되면은 이놈은 코로나 때문에 그걸 못 해가지고 제가 요즘 아주 그냥 짜증이 나는데 얼마나 그럴 때 우리 교제가 있는 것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서로 서로 사랑하고 거기 그 가운데 우리가 서로의 마음이 열어지고 또 대화하고, 요즘 권사님들 하는 말씀이 어디 나가지를 못해가지고 죽겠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교제가 얼마나 중요하고 사랑의 실천이 얼마나 중요한가. 뭐가 조금 있으면 그것을 나눠주고, 예? 감자가 좀 있으면 감자도, 예? 이렇게 나눠주고, 물론 개수는 좀 차이가 나요. 김권사하고 이권사하고 3개 주고 4개 주는 차이는 좀 있지만 그래도 우리 사랑의 실천은 다 베푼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빚진 자라는 것을 깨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실천을 해야 된다. 내가 주님께 받은 그 은혜, 내가 주님께 빚진 것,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와 예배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또 하나님과 교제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빚진 것을 늘 기억하는 것이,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고 세상 사람들 또한 우리 성도 간에 그런 사랑의 교제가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우리가 사랑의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제값에 빚을 졌습니다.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으로 빚이 있습니다. 그 빚을 갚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때 우리가 그 빚을 갚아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헛되지 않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헛된 것은 세상 사람들이 믿음 없이 그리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끝까지 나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반하고 하나님께 반대편에 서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어디 사랑이 있겠어요? 요즘은 사랑을 하는 것은 오직 돈밖에 없더라고요. 예? 오직 돈밖에 살아가질 않더라고요. 이제는 옛날엔 자식 사랑 옛말이에요. 돈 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 얼마나 다투고 싸우고 죽이는지. 아이고 요즘은 그냥 그것이 의례 그냥 아이고 그런가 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내가 사랑에 빚진 자이고 내가 영원한 생명에 빚진 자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빚진 자구나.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셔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은혜에 빚진 자들로 우리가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 우리가 헌신하고 사역할 때마다 우리가 기쁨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성도 간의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예뜰순복음교회가 사랑의 결정체가 되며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과 우리 전 목사님 이번 주 금요일 날 또한 유럽 집회를 위해서 떠나십니다. 하나님 오가는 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그곳에서의 모든 집회 가운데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백신을 맞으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단계가 높아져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그 예배 가운데 모이기가 점점 힘들어지지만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또한 유튜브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우리 가운데 놓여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가 특별한 존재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루실 하나님의 그 계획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